멈추고 싶던 순간들, 행복한 기억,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던 너를 이제 나의 눈물과 바꿔야 하나. 숨겨온 너의 진심을 알게 됐으니 사랑보다 먼 우정보다는 가까운
자리 잘 잡고 있나? 잎이 더 굵어지고 있네.
날 보는
아이 이뻐라. 빨리 꽃 좀 피워줘.
이야, 연잎 보세요. 이야, 요 연꽃 피면 얼마나 예쁠까? 이야, 진짜 신기하다. 야, 옥수수 요거 씨 뿌려놓은 건데, 야, 언제 올라오나 했는데 이만큼 올라왔어요. 와, 이제 옮겨 심어야 되겠네. 야, 참 생명력이 신기한 것 같아요. 와, 옥수수 보세요. 와, 옥수수 씨 뿌려서 올라온 건데, 야, 이쁘다. 와,
이뻐라. 여기 뒤에도 있어. 장미 매발톱.
옥수수 많이 올라왔다, 이거. 텃밭에 키운 야생화들, 이야, 진짜 이쁘게 자라네요. 와, 아이고, 우와, 이야, 팥꽃도 이쁘게 피네. 예.
도 잘 자라고 있어요. 푸냥이 아빠 엄마 갖다 주신다고 상추 뜯고 있어요. 많이 뜯어 뜯어.
와, 이게 감자꽃이야? 와, 야, 감자꽃 진짜 이쁘다. 아이고, 신기해. 아, 나는 감자꽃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 와, 너무 이쁘죠, 감자꽃. 와,
했어요.
다들 고생했어.
얼굴 왜 이렇게 힘들어?
뭐, <laughs> 비가, 날씨가 이래서 그래.
가자. 고생했어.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여보.
빨리 가자.
배고프다.
내가 미워지네.
자, 여보. 근데
아마
연인도 아니고
네.
화이팅!
화이팅!
어색한 사이가 싫어요.
어, 좋네.
님들.